시월 구일 한글날은 세종대왕의 한글 창제를 기념하는 날입니다. 한글이 세계적으로 우수함을 인정받은 뛰어난 글자라는 사실은 이미 널리 알려져 있죠. 그러나 한글이 우수한 이유는 과학적이고 합리적인 문자 체계를 가졌기 때문만은 아닙니다. 한글의 원어인 훈민정음, 훈민정음은 백성을 가르치는 바른 소리라는 뜻인데요. 이름에서부터 백성을 생각하는 한글은 사회적 약자를 포용하는 애민정신의 위대한 유산입니다. 나라의 말이 중국과 달라 문자로서 서로 통하지 아니하니 이런 연유로 어리석은 백성들이 말하고자 하는 바가 있어도 자신의 뜻을 펼치지 못한다. 내일을 위하여 가엾이 여겨 새로 스물여덟 글자를 만드니 사람마다 쉽게 익혀 날로 숨에 편안하게 하고자 할 따름이니라. 과거 조선시대는 양반을 중심으로 한자를 사용하는 사회였는데요. 글을 배우지 못한 이들은 억울한 일을 당하여 알리고자 하여도 자기 뜻이나 생각을 전하고 싶어도 그럴 수 없었습니다. 이에 세종대왕이 성별과 지위를 막론하고 누구나 쉽게 배웠을 수 있도록 만백성을 위해 만든 언어가 바로 훈민정음이죠. 양반에게는 한문과 구별되어 천대받던 한글이 평범한 백성들에게는 말과 뜻을 전하는 언어 수단이 되고, 특히 내방가사라는 형태로 사회적으로 차별을 받던 여성들에게 목소리를 낼 수 있는 기회가 되기도 했습니다. 규방가사라고도 불리던 내방가사는 여성의 제한된 생활 공간인 방 안에서 시작되어 세상으로 나온 한글 가사 문학의 한 갈래인데요. 특히 양반가의 부녀자들에 의해 지어지기 시작한 내방가사는 출가하는 딸에게 예의범절을 훈계하는 개녀가, 부모의 행복과 장수를 기원하는 헌수가 등 가족을 중심으로 한 작품에서 시작되어 풍경을 구경하고 유람을 다녀온 풍류를 노래한 유랑가, 과부가 된 여성들 간의 연대를 이야기하는 댄동어미 화전가 등 세상 속 다양한 주제로 확장되었습니다. 가부장적인 문화 내에서는 재능이 있어도 그 재능을 미처 꽃피울 수 없던 여성들이 내방가사를 통해 자신의 심정과 세상을 보는 인식을 표현하고 뜻을 남길 수 있었던 것이죠. 한글을 통해 일상을 역사로 기록한 여성도 있는데요. 남평조씨 조해중은 병자일기라는 한글 일기를 통해 천육백삼십육 년부터 천육백사십 년까지의 일상을 기록했습니다. 병자일기는 작자와 창작 연대가 분명한 최초의 여성 기록문학으로서 여성이 한글을 통해 시간의 흐름에 따른 자신의 내면을 세밀히 기록했다는 점에서 의의가 있습니다. 최근까지도 한글은 성인문해 교실을 통해서 여자라는 이유로 또는 기회가 없어서 학교에 가지 못하고 글을 깨치지 못한 노년의 여성들에게 새로운 기회와 편리함을 제공하고 있는데요.
그게 못 배운 거지. 이제 집에서 못 살고 또 아들이 아니라고 딸이니까 많이 가르쳐 주질 않았고 아들들만 가르쳤고, 그러니까 우리는 어차피 집에서 일이나 해야 되고.
어렸을 때는 힘들었지요. 그냥 조카들 키우고 아홉 살 먹어서부터 그냥 밥 해주고 어르신들은 일 나가고 그러기 때문에 애기들 봐주느라고 학교도 못 가고 못 가게 하고. 옛날에는 또 다닌 사람 별로 없어요. 다 안 가니까는 그렇게 못 가게 하더라고, 오빠가. 그래갖고는 못 배웠어요.
버스 타러 갈 때도 못 보잖아요. 어디로 간, 어디로 가고 못, 모르니까 사람들한테 물어보는 거예요. 어디로 가느냐.
맨 처음에는 은행에 가도 돈 찾을지도 모르고 돈 보고 써달라고 그러고 그러고 살았거든요.
전에는 내가 항시 글을 모르니까 남한테 창피를 당해야 되고, 지금은 내가 글을 아니까 창피라는 걸 모르고.
그래도 이제 우연히 이렇게 자꾸 요 되든 안 되든 이렇게 댕기면서 한 자씩 배우고 그러니까는 그래도 또 은행에 가서 돈 찾을 줄 알겠더라고.
이처럼 과거에도 현재에도 자신의 생각과 마음을 펼칠 기회를 누리지 못했던 이들이 세상과 소통하는 수단이자 창구가 되어주고 있는 한글. 이번 한글날에는 한글을 통한 평등한 기회의 가치를 다시 한번 생각해보면 좋겠습니다.